예, 박 교수님.
오늘 제가 나오면서 이 말은 꼭 드리려고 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. 제가 사실 좀 그 명칭을 비겁한 구들목 장군한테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입니다. 뭐냐면 지금 또 예비역 뭐 장군 뭐 장교 간부 할 것 없이 또 이제 뭐 공무원 마친 사람들 또 이제 뭐 언론사에 마친 사람 전부 다 집에 앉아서 구들목 장군입니다. 집 안에서만 그냥 이불 덮어쓰고 애국가 부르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또 어떤 사람은 혹시나 이 정부에서 전화 올까 뭐 이렇게 해서 뭐 하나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10년, 20년을 그냥 고스란히 고사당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묻습니다. 그래 살림살이 좋아졌습니까? 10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그냥 소리 이불 덮어쓰고 애국가 부르면서 전화 기다려서 살림살이 좋아지셨습니까? 얼마나 뭐 저 영화가 왔습니까? 여기 심동보 선배들께 다 여기 계시는 분들 다 나오셨습니다만 저는 사실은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좀 스트레스가 좀 없어요, 사실은. 그렇죠. 제가 나름대로 하고 싶은 얘기 좀 하고 말이지 막 하니까. 제가 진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저 전철역에 가봤습니다. 연탄재 발로 차지 마라. 니는 한 번이라도 뜨거워져 본 적이 있느냐? 연탄재가 별 볼 일 없다고 찾으면 이 세상을 위해서 단 잠시 몇십 분은 그래도 아주 뜨겁게 해줬잖아요. 근데 군에서 제대하고 뭐 어느 회사에서 제대하고 해서 한 번도 뜨거운 적 없다. 집에서 지금 구들목에 앉아서 에헴 하면서 비겁하게 계속 전화만 기다리고 말입니다. 계속 중도니 뭐니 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하면서 방관하는 거. 저는 이제 그만하십시오. 진짜 이 유튜브를 보지도 않겠지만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좀 친구들한테 이 말씀 좀 전해주세요. 제발 좀 나와서, 제발 좀 나와서 이런 뭐 빨갛다고 생각하든 노랗다고 생각하든 자기 목소리 좀 내세요. 그렇게 안 하니까 이 사람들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이렇게 해도 흥 저렇게 해도 흥 어떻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지율이 올라가고 50%를 넘습니까? 그거는 여러분들 같은 비겁한 구들목에서 계속 입을 덮어쓰고 애국가만 부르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?
네, 알겠습니다.
이제 지금부터는 진짜 나오셔서 진짜 후련하게 하고 싶은 말 하십시오. 누가 잡아가지 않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
<laughs>